코스피, 외인 매도에 영 점 구 퍼센트 하락, 공매도 금지 후 숨고르기 국면. 공매도 전면 금지 사흘째인 팔 일 코스피가 외국인의 매도에 영 점 구 퍼센트 내리며 이천사백이십 대로 밀려났습니다. 다만 전날보다 낙폭을 줄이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이십이 점 삼사 포인트, 영 점 구일 퍼센트 내린 이천사백이십일 점 육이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십육 점 이육 포인트, 영 점 육칠 퍼센트 오른 이천사백육십 점 이이의 개장에 강보합세를 보이다 하락 전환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이 점 칠 원 오른 천삼백십 점 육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인과 외국인이 각각 이백칠십일억 원, 백삼십팔억 원어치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기관은 칠백오십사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나정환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을 앞둔 가운데 어제 차익 실현 등을 이어가며 국내 증시가 하락한 것으로 보인다라며 특히 이차 전지의 경우 실적이 좋지 않게 나오면서 턴어라운드하는 시점이 지연될 수 있다는 우려 등이 유입되며 하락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다만 공매도 전면 금지 이후 급등락했던 이전에 비해 증시 변동폭이 줄어들면서 증시가 숨고르기 국면에 들어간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는 십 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국제통화기금 콘퍼런스 연설을 앞두고 파월 의장이 긴축에 대해 어떤 방향을 제시할지 투자자들의 경계심이 한층 높아진 상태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일 점 칠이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가 마이너스 삼 점 사삼 퍼센트 등 이차 전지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일 점 사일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너스 이 점 일오 퍼센트 등 반도체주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한 크래프톤을 십 점 육일 퍼센트, 넷마블이 오 점 칠일 퍼센트, 엔씨소프트가 일 점 구오 퍼센트 등 게임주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이차 전지 약세에 화학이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으며 철강 및 금속이 마이너스 일 점 오사 퍼센트, 기계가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 등이 내렸습니다. 의약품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전기가스업이 일 점 육일 퍼센트 등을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전장보다 십삼 점 삼오 포인트, 일 점 육이 퍼센트 내린 팔백십일 점 영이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이 점 삼구 포인트, 영 점 이구 퍼센트 내린 팔백이십일 점 구팔에 개장한 뒤 강보합세를 보이다 장중 하락 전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이 사백오십오억 원어치를 매도 우위를 보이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삼백이십일억 원, 오십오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전날 이천삼백삼십억 원가량 순매도했으나 이날은 순매수 전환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가운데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십 점 일구 퍼센트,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십사 점 이 퍼센트, 엘엔에프가 마이너스 삼 점 칠일 퍼센트 등 이차 전지 종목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일 점 삼 퍼센트, 펄어비스가 이 점 칠칠 퍼센트 등을 올랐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칠조 오천칠백칠십억 원, 팔조 천팔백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